예, 세 남자의 톡톡톡. 예, 오늘도 재미있는 토크들로 준비를 했는데요.
유쾌한. 네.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던 경제민주화랑 관련돼서 또 재미있는 쇼킹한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사랑하는 박원순 시장님께서 오늘 되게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어요.
예. 시장님 뽑았어요?
아니, 저는 경기도민이에요.
아,
뽑았어요?
음.
저요?
네. 노코멘트? 여기까지.
아, 저는 안 뽑았어요.
아, 뽑았어. 예.
네, 저는 안 뽑았어요.
예.
<laughs> 저는 경기도민이기 때문에.
사랑한다고요?
네?
박원순 사랑한다고요?
아니, 뭐 사랑하면 안 되나?
어, 어.
<laughs> 묻지 마다리.
아, <laughs> 자,
이제
아, 예.
예.
저도 사랑해요.
아,
예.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이제 대형마트 품목 제한.
예.
그러니까
예.
어.
대형마트에서는 이제 특정 제품을 못 팔게 해서 전통시장을 살려야겠다 이런 취지로 말씀을 하셨는데 그 대형마트에서 이제 사지 말아야 될 품목 중에 하나가 우리가 아까 농담 삼아 했던 소주.
음. 예.
소주.
그 박스, 그다음에 뭐 막걸리, 종량제 봉투, 아이스크림, 콘 아이스크림 종류, 그다음에 라면, 건전지, 콩나물
예. 건전지. 예.
예.
이런 거는 이제 못 판다. 왜냐면 가격 차이가 예, 두부 맞아.
두부도 못 팔게 한대요.
예, 두부도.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난다.
저희 어머니 두부 못 팔게 하면은
재래시장이나 대형마트나.
음.
어머니 두부 좋아하세요?
아마 리모컨 던지실 거예요.
음.
아니, 주부들은요,
그렇죠.
예.
두부가
두부를 사는 게 가장 중요한 품목인데, 그거를 못 팔게 한다는 거는 시장 보지 말라는 거죠, 가서.
그렇죠. 예. 그렇죠. 30대 솔로할 때는 소주가 가장 중요한데. 소주 못 팔게 하면 너무하잖아, 이거.
그 형 건강 차원에서는 박원순 시장님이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
박원순 시장님이 진짜 더 노력해 주시는 거예요.
예.
근데 저는 이 말 들었을 때, 그리고 두부 얘기 나왔으니까 하는 말인데, 요즘에는 두부가 가면은 이제 막 약간 뭐 안개 같은 거 막 나오는 거기에서 이렇게
예.
예. 안개 말고 수증기.
포장돼서 파는 수준.
안개가 어디서 나와요?
나 무슨 말인가? 한자 고민은 무슨 말인가?
<laughs> 예. 아무튼
어.
알잖아.
신선하게 유지되죠.
알죠?
예.
어.
근데 예전에 그런 거 아니었어요? 두부 한번 사오너라 하면은 뛰어가갖고 아주머니가 무슨 판에서 이렇게 두부 막 거기서 직접
예. 아, 예, 예.
예, 지금도 해요.
잘라갖고.
지금도 해요?
지금도
예.
지금도 있어요.
해요?
예, 예.
예, 지금도 해요?
예.
예. 근데 그 보통 건전지 같은 경우에는
아무튼
예.
대형마트에서 이렇게 박스로 계속 사가지고 평생 쓰고 그러지 않아요?
장난감 집에.
장난감이 있어요, 집에?
장난감, 뭐 전지, 건전지.
건전지가 뭐게 많이 필요하다고 박스를 사요.
아니 집에 가면 그런 거 있어.
뭐야?
강아지 건전지 넣어갖고 <laughs> 들어오면 하하하 이렇게 한 바퀴 덤머리 딱 하는 거야. 그러는 강아지 알지? 주인 났다고.
아니, 근데 한 번 사는 거 보통 쓰는데 이제 못 하는 거 아니야, 예를 들면. 마트.
부르주아요?
어?
그러죠.
안 돼. 형이 약간 컨셉을 잡고,
근데 컨셉을 자꾸
어.
예, 예.
자기가 마치
예.
어.
뭔가 약간 당하는 척하면서 측은지심을 불러일으키면서 상대적으로 우리를 나쁜 사람 만드는 걸 하려고
그러니까, 예.
어, 이거
그러는데
아니, 근데 보통 건전지 같은 경우는 이렇죠.
알았어?
우리 안 넘어가요.
예.
시계가 갑자기 어느 날 안 가면, 건전지 사야 되겠다.
예.
그래서 시장 보러 갈 때 목록에다 건전지를 넣어서
어, 어.
뭐 그렇죠.
한 몇 개 사오는 정도로
어.
그렇죠.
하죠. 그게
그런 게
어.
보통,
있겠지.
보통 그렇게 하는구나.
예, 그렇죠.
예.
근데 저는 그래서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좀 놀란 게, 제가 집이 이제 화성인데
어. 음.
아,
마트가 좀 멀리 가면 H 플러스가 하나 있어요.
예.
예.
H 플러스가 하나 있는데 동네 구멍가게랑 재래시장이 없어요.
음.
예, 예,
더 멀어요. 그러면은 나 같으면
어.
예.
어.
물론 이렇게 하는 건 좋아. 재래시장 살린다는 취지에서 뭐 이렇게 하는 거 하나의 방법일 수 있다 쳐요.
근데 살아요? 그렇게 하면?
그러면 나는 네? 아, 그건 뭐지.
음.
나는 안 산다고 보는데 나 같으면은 오히려 더 비용이 더 발생하는 거예요.
음.
그렇죠. 아니요.
그렇죠. 아니
예.
그리고 저는 이 발상 자체가 잘못했다고
이거는 되게
그런데 왜 지가
봐요.
아니 나는 그리고
제한하냐고, 그걸. 내 맘대로 좀 하게끔 놔주지, 좀.
<laughs> 아니, 누가 뭘 판다는 걸 자체를 정부가 나서서 하지 말아라 해라라는 그 발상 자체가 너무
그래. 나도 싫어.
그러니까 문제를 해결한다 치고 재래시장
웃겨요. 예.
예, 예.
살린다 치고 왜 내 선택권을
네네. 예,
복잡하게 만드는 거죠.
왜 그러니까 어머니들을 왜 다른 데를 더 가게 만드냐고.
예.
재래시장 가서 다 사게 만들고 그냥
그렇죠.
음.
마트 가서 다 사고 사고 하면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어떤 기준을 이렇게 딱 제시해주면요, 거기에 맞는 사람은 좋겠죠.
그리고 대형 마트에 두부나 뭐 막걸리 같은 거 특히 그렇죠. 중소기업들이 보통 하잖아요.
네.
그런 업체들은 더 안 좋은 거죠. 자신의 제품을 더 좋은 품질의 디스플레이가 잘 되어 있는 업장에다가 진열을 해서
예, 예.
네네네.
자신들의 그 품목을 브랜드 가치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 그걸 박탈당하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음.
또 하나 예전에 뭐 마트에서 두부가 유통기한 지났나? 아무튼 무슨 문제가 생겨갖고 난리가 난 적이 있어요.
예.
그 브랜드에 들어간 회사가 완전히 지금 완전 타격 입어갖고 그 이미지에, 그 말은 뭐냐면 만약에 재래시장을 갔어요.
어허, 어허.
근데 솔직히 따지고 봅시다. 위생은요,
솔직해져야죠.
아, 솔직히 제가 좀, 예, 예.
솔직하게 마트가 더 깔끔하게 해놨어요.
아, 그렇죠, 뭐.
그건
예,
그렇죠.
아시잖아요. 그것 때문에 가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예, 예. 네네네네네.
예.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강제로 해갖고 재래시장 갔더니 행여나 재래시장에 어떤 분이 이제 실수해갖고 유통기한 잘못 보셔갖고 뭐 6을 9로 헷갈렸다든지
음, 음, 음,
예.
2를 5로 헷갈려서 뭐 그런 일이 발생했을 때 이미지 타격 입는 거는요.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 재래시장 안 갔으면 겪을 일도 아니었겠지만 시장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그렇죠.
예, 예.
음.
불필요한 피해를 받을 수도 있는 문제예요.
근데요, 대형마트 입장에서는 오히려 여유가 있더라고요. 이거 어차피 위헌이라는 거예요.
오히려.
예, 어차피 위헌이고, 뭐라고 하냐면은, 불필요한 소송 비용만 드는 거다.
아, 어차피 이원이다. 예. 음. 그렇지, 그렇지.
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헌법 가치가 그거잖아요. 자유시장 경제, 선택의 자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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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거를 자꾸 넘어서려고 하는 건 좀.
음, 예.
그리고 저는 궁금한 게 왜 이런 기준인지. 가격차가 많이 안 난다고요?
그렇죠.
음.
건전지 가격차 더 잘하실 거예요.
그렇죠.
뭐 마트에서 가서 팔 때랑 구멍가게에서 팔 때랑 대형마트 가서 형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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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왕창 그 강아지 건전지 강아지를 위해서
아, 건전지 강아지를 몇 마리를 키우시는 거예요?
아니 때로 있어요. 때로 있어. 막 오면은 막
강아지, 고양이, 뭐,
이구아나 이런 거
그거
이거 하나.
키우는 거 아니에요?
알아요? 주영이 형네 집 가면 그 시청이나 어디 이렇게 가다 보면 음악이 나오면은 그 어떤 인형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주영이 형네 집 가면 그거 있다? <laughs>
외로운 나를 항상 반겨줘야 하니까.
아, 예.
외로우니까.
어.
아무튼 저는 참 소비자 혹은 개인의 선택권을 막는 이런 거는 이
예.
음,
경제 민주화라는 이름하에 이렇게 하는 거는 저는 오히려 소비자들한테
그렇죠.
음.
더 안 좋은 할 수겠다.
근데 박원순 시장 얘기 나와서 그런데 내가 옹졸해 보일 수 있는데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어. 뭔지 알아? 태풍 왔잖아요.
네.
아,
아, 태풍 막 실시간 상황을 보고 해주고 막 민원 처리하겠다.
예.
박원순 시장께서 트위터에 남겼는데 뭐라고 남겼냐면, 아, 트위터에 남겼는데 뭐라고
트위터에, 트위터. 예.
중국 출신이라.
남겼냐면,
<laughs>
상황 제보 올려봤길래 라와 SNS를 통해서
예. 아, 뭐 SNS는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예, 뭐.
근데 다 왜 아니
계약 맺으셔.
아니, 뭐 서울시랑 다음이랑 뭐 맺은 거 아니에요?
보통 서울시장, 아 그래요?
계약 맺은 거 아니에요? 뭐, 모르죠, 우리는.
아니 서울시장이면 보통 서울시 홈페이지에 게시판을 통해서 실시간에 상황 보고 받겠습니다.
그렇죠.
아니면, 그리고 아시다시피 다산 콜센터라고 있어요.
아, 그렇죠.
전화하면 바로 들어가는 거.
예. 근데 왜 특정, 예, 그것도 약간 좀 재밌는
근데 왜 다 오라 할까?
특정 포털.
문제네요. 물론 뭐 무슨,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진짜 해볼 수 있는데 꼴통이니까 아 저때 꼴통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네이버는 왜 안 해?
예.
네이버 왜 안?
그러니까 내 말이.
음.
근데 다 오라가 옛날에 성지였잖아요.
뭐, 아이,
성지.
거기까지.
거의 성지였기 때문에 예, 거기까지.
거기까지는 얘기. 예, 거기까지는.
예전에 아고라 점점점.
아, 예.
예.
그 정도.
네네네.
다음 트윗으로 바로 넘어가시죠. 아, 다음 톡, 예.
예, 뭐, 제가 워딩을 직접 따온 건 아닌데, 뭐, 다 알 거예요.
뭐, 예.
네, 다 아는데, 이제, 이명박 대통령께서, 예,
예.
또
태풍이 오니까, 지하 벙커에 들어가서 상황 보고를 받고 대책을 마련합니다.
예. 예. 예.
자랑한 거죠.
그렇죠. 아니, 정상이죠.
예, 정상이죠.
그러니까 벙커라는 개념이 많은 사람들이 아니 깨우시면 안 돼요.
그 벙커 좀 그냥 깨부수자.
이봐, 벙커라는 개념이요.
농담이고, 농담이고.
뭔가 숨는다는 생각을 하세요.
거기에, 아니요.
아니, 그렇지.
거기에 주요한 정부 인물들이
종합 상황실이, 예, 그럼요.
그렇죠. 거기서
다 모여있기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위기관리를 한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거기가 보안이 더 철저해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아니, 근데 그런 걸 두고 이제 그 이명박 대통령을 싫어하는, 예, 많은, 네, 사람들이 저 혼자 살려고 <laughs> 지하 벙커에 들어갔다.
예.
이렇게 표현을 해요.
아니, 아파트도 안 무너지는 마당에.
아.
<laughs> 벙커, 아니 그런데 벙커 안 가보셨죠?
<laughs> 예.
군대 있을 때.
아, 저는 가봤어요.
아니, 안 가봤어요.
저는 벙커에서 근무를 했거든요.
예.
예.
그 벙커 두께가 어마어마하게 굵어요. 그리고 거긴 미사일 맞아도 안 터져요.
아, 어,
그 말은 뭐냐면요. 거기는 정말 중요한 곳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무슨 긴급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거기 안에 들어가서 뭐 회의를 하든 뭘 할 때 정말 이제 혹시나 전쟁이라도 발생했을 때 거기는 이제 무사하다는 건데, 그런 의미에서 대통령이 어떻게 보면 자기 몸을 피하기 위해서 벙커로 들어간다는 건 너무나도 억지고요.
그렇죠, 예. 네네네. 예, 예, 예. 예. 아니, 그럼 뭐, 천조봉에 치는 위에 꼭대기 올라가서 그러면 보고 받아야 돼?
그럴 리도 없고요.
아니잖아.
태풍이 온다 그래갖고 물론 이제 농가 피해 보신 분들도 되게 많은데 저는 밖에 계속 있었거든요. 일이 있어갖고 뭐 나는
음,
네, 뭐, 그런데.
괜찮았어요.
근데 그런 거 가지고 너무 또, 이렇게,
음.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또 좀 이렇게 사람이 옹졸해 보인다. 아까 내가 옹졸해 보인다고 했는데, 니네들도 너무 옹졸해.
아니 그리고 예.
나도 좀 옹졸해 보일 수 있지만, 그러지 맙시다. 우리 좀. 그런 거 가지고는
예.
그거 아세요?
정상적인 걸 가지고 뭐라고 하는 거 좀 그래요. 예.
노모 대통령 이 전 말고 전전.
네.
예.
그러니까 역대 대통령이 우리 노 대통령이 두 명이에요.
역대 되는 노 씨가 2명.
그러네요.
윤 씨도 한 명 있어 근데.
윤?
아, 윤도 있네요.
윤보상.
예.
있죠.
네, 변신 없어요.
예. 예.
어.
자, 그건 그런데 그 대통령은 태풍 왔을 때 연극 보러 갔었어요.
<laughs> 이거 갑자기 이게 왜 나오는 거야? <laughs> 예. 어.
네.
노 대통령.
네.
근데 지금 대통령은 위기관리를 했고 노무현 대통령도 뭐야?
아니, 근데 제가 조금 위험한 얘기 되나요?
뭐예요?
모 대통령은 서해에서 해전이 일어나고 있는데 예, 월드컵을 보러 가셨습니다.
그럼, 예. 예. 예, 월드컵.
축구 보러
월드컵.
예.
평가.
일본으로 갔죠?
예, 그렇죠.
예.
그것도 예, 잘라주세요. 일왕 옆에서.
음. 어.
예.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은 태풍 났을 때 수해 지역을 직접 방문했던 걸로 유명한데, 근데 더 재밌는 건 뭔지 아세요?
음. 뭐요?
이번에 MB가 또 안 내려갔다고 또 그거 갖다 뭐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 안 내려가는 게 도와주는 거예요.
아.
그런 말을 했어요. 군대 갔다 오신 분은 알 거예요.
그럼요.
윗분들 안 오는 게 좋은 거예요.
맞아,
오면요,
어, 예, 예, 예.
맞아.
우리요, 내무실 그 외관 청소한다고 소방차를 불렀어요.
음. 음, 음, 음.
이게 막 이렇게 뿌리고 막 딱, 근데 안 왔어.
어. 음.
<laughs> 예.
예.
아, 근데 이제 대선 주자들이 많이 가나 보더라고요. 수해 지역에. 그랬더니 거기 있는 관계자가 안 왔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우리 일하기도
아니, 정신없는데,
그렇죠.
바쁜데 와갖고 막 보고서 작성해야 되고 짜증난다고.
지금. 그럼. 야, 진짜 벙커에 들어가서 보고받는 게 제일 잘한 거야.
그렇죠.
그런 거죠, 그냥.
뭐, 그쵸. 뭐 신속 정확하게 받고
예. 예, 예.
뭐 그렇다고 뭐 유흥을 즐긴 것도 아니고 오락을 한 것도 아닌데,
대책을. 그렇죠.
뭐, 예, 뭐. 이명박 대통령 집 가서 뭐 누구 구해낸 것도 아니고, 뭐.
그렇죠? 예. <laughs> 자, 저희가 얘기 하나 할게요. 이거 마지막 소식인데, 제가 또 기사화 됐어요.
예, 예, 마지막 소식.
예, 저 위키트리라고 하는 소셜 뉴스에
음. 아, 윤주진 씨가
그 기자라며, 요즘에.
예.
기사화가 됐다.
예, 아니, 근데 뭐 별건 아니고요.
와, 잘 나간다.
<laughs> 이번에 박근혜 후보가 그 전태일 열사의 동상을 찾아갔죠.
예, 예, 예. 아, 예, 예.
거기서 이제 이런 장면이 있었어요. 이렇게 이제 새누리당 후보의 인물이, 새누리당 후보 측 인물이 그 이분이 쌍용 노동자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예, 예. 아, 예, 예, 예.
예,
누워
누가 계세요?
예, 이분의 멱살을 잡았다.
넘어진 너션,
예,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진중권 교수님이 물론 그거를 지우셨어요.
아,
진중권 교수님이 이제 지우시긴 했는데 뭐라고 하시냐면은 뭐 상징적인 사진이다.
음,
그러면서 뭐 이 분노를, 이 아픔을 결코 잊지 않겠다라는 누군가의 말씀을 인용 형태로 해서 트윗을 올렸어요.
아, 음, 음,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장면이 뭐냐면요, 이거예요. 그러니까 도와주는 척하면서, 그러니까 부축을 하는데 잠시 손이 여기 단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딱 다 있는 상태에서 요거만 딱 찍으니까 이게 마치 멱살을 잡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음, 네네네. 누가 찍은 거예요? 누가 찍은 거예요? 그거? 어디?
아니, 이거 이제 영상을 캡처한 거죠.
아, 영상을 캡처한 거?
근데 이게
이렇게 된 거네.
그렇죠.
음,
예, 근데 여기만 보면은, 예, 근데 이거를,
멱살 잡은 거고. 어.
난 진짜 멱살 잡은 거구나.
<laughs> 근데 이 영상을 보니까 다 알아요. 이 멱살을 잡은 게 아니라는 거.
아, 예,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건 좀 아니다.
음,
그랬더니 또 뭐라고 하시냐면은, 아, 그거요. 몇몇 분의 해석의 여지가 있는 사진이라 해서 진작에 내렸다.
음.
그래서 뭐 다른 분의 글을 인용한 거다.
진중권 교수께서, 예, 예.
뭐 RT가 잘 안 돼서 점점점 이런 식으로 했는데요.
예. 또 피해가셨네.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물론 실수할 수 있어요.
있죠, 예, 예.
그리고 뭐 진중권 교수님이 박근혜 후보 싫어하는 거 뭐 자타 공인하는 거 알잖아요.
예, 예, 예.
예. 자타 다 싫어하는 거 아는데 실수를 했으면 그 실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 이건 내가 실수했다.
예. 음, 음, 음.
미안하다. 옛날에 선대인 소장님이 삼성전자 그 영업이익, 그 뭐
아, 예. 네.
예, 예.
국내 해외 비율을 갖고 잘못 말씀하셔서 사과글 쓰고 또 그쪽에서도 뭐 오케이 뭐
예, 예, 예.
음.
소송을 하거나 그러지 않았거든요.
네네네.
근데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자신의 사과를 해야 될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네.
음, 물타기 하는 거?
아, 그거요? 뭐 그럴 수도 있죠.
예.
이런 게 과연 이게 지식인의 모습인가? 저는 좀 의문이에요.
그렇죠.
음,
우리가 이런 말 하면 우리들을 또 비판할 수도 있어요. 아, 니네 무슨 뭐 박근혜 캠프에 있냐, 혹은 뭐 박근혜 알바생이냐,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오히려 저는 그래요.
음,
잘못된 거에 있어서 만약에 자기가 잘못했거나 잘못한 사실에 있어서 죄송하다 싶으면 우리 전혀 안 건드리죠.
그렇죠.
오히려.
음.
예.
그리고 또 그런 것 같아요. 박근혜 후보가 전태일 열사 동상 찾아간 거를 너무 그거를 뭐 쇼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좀 문제가 있는 게, 글쎄요.
아, 예, 예.
그게 만약 과연 자기 쪽 지지하는 후보가 예컨대 뭐 문재인 후보께서 박정희 대통령 묘소를 뭐 참배한다.
음. 네네. 예, 예. 음.
그러면 그것도 쇼라고 말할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니죠.
예.
예.
저는 그냥 대권 후보가 쇼라고 말하려고 하면 모든 게 다 쇼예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건
쇼라고
숨 쉬는 것도
맞네요.
본다면
맞아.
쇼예요.
예, 맞아요. 예.
예.
숨 쉬는 것도 환경오염이지 이산화탄소가 나오는데.
아니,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주민들 만나러 다니고 시장 가고 하는 거.
<laughs> 예.
그럼요. 그게 다.
이게 그러면 뭐 어떻게 할 거예요? 뭐라고 설명해, 그거는?
그렇죠.
그런 말 그렇게, 뭐, 예.
그래서 저는 뭐 박근혜 후보가 뭐 권양숙 여사도 예방을 하고 이희호 여사도 예방하고 또 이번에 또 전태일 이것도 보면은 모르겠어요.
네네네네. 네, 예. 네.
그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뭐 싫어할 수밖에 없겠지만 제 생각에는 그래도 어느 누가 대통령이 되든 간에 해야 될 일이다.
잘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네네네.
누구든.
이제 더 이상 뭐 싸울 수만은 없는 거니까요.
저는 이거는 뭐 꼭 박근혜 후보뿐만 아니라 정말 노동에 대해서 다시
예.
네.
한번 생각해볼 계기를 마련해주기 위해서 모든 좀 대선 후보가 가고 그랬으면
그렇죠. 예. 그리고 저는 뭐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면은 이제 우리가 흔히 야권이라고 볼 수 있는 정치인분들이 예전에 안철수
네. 음.
네.
원장님이 탈북자 그 집회에 오셨었잖아요.
네, 예, 예, 예.
중국 대사관 앞에.
맞아, 맞아. 예.
그런 것처럼 뭐 이승만 박정희 노소도 참배하고
네.
예, 예, 예.
인정할 건 인정하는 그런 좀 서로 열려있는 모습을 좀 보였으면 좋겠어요.
음. 네.
그때 안철수 원장이 왔었을 때 쇼라고 아무것도 물론 일부는 했겠지만 쇼 아니.
그럼요. 아니, 전 되게 좋았어요. 보기 되게 좋았어요.
아, 예, 그러면, 아니, 그걸 또 쇼라고 하면 우리는 또 비판하잖아.
정말 오히려 형이 또 북한 인권학생연대 있으니까 형 그때 되게 좋게 얘기했잖아.
예, 예. 아,
아,
진짜
당연하죠.
좋죠.
의외였다.
예,
의외였지만 난
예.
의외였다. 놀랬다.
좋았다.
뭐 진중권 교수님도 좋았다고 얘기를 했고요.
역시, 예, 뭐,
그러니까 예.
예.
역시 평범한 사람은 아니다.
그렇게 돼야죠. 예.
예.
뭐, 잘 판단했다.
정말 나는 그렇게 보여요.
뭐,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 예전에 제가 보스코리아에서 그 이중자 대학교 제가 한번 얘기했잖아요.
예, 예, 예.
그거 아세요?
이중자 때.
페이스북에 페이지 생긴 거?
아, 진짜 이중자 때?
이중자 대학교가 생겼어요.
아, 그리고 어떤 트위터 하는 분 이름도 이중자 때가 생겼어.
<laughs>
아,
이중자 때.
아, 이거 제 저작권인데.
진짜요?
아니, 이것도 따져봐야 돼.
어,
<laughs> 예,
방대한 분량의 보고서를 통해서.
어.
배심원의 평결을.
<laughs>
<laughs> 예, 그, 뭐, 한 주간 빵빵 터지는 톡톡톡. 그렇죠. 예, 다음 주에도 아마 재밌는 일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네네.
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좀 제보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 예.
예, 저희가 갖고 있는 정보력이 또 한계가 있다 보니까, 예, 저희도 게을러서, 예, <laughs> 많은 분들이 저희한테 제보도 해주시고, 얘기도 해주시고, 또 평도 해주시고, 또 감상, 소감, 비판하실 건 비판해주시고,
예, 예. 음, 음.
네.
예, 그렇게 좀 솔직하게 저희랑 상호작용하는 그런 방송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면은 저희가 이제 9월에 아마 녹화를 하겠네요.
9월이에요, 9월. 네, 벌써 9월입니다.
그렇죠? 예.
천고마비.
저번 주부터 9호를 만들면서.
예.
9호.
<laughs> 근데 9호
9호가 약간 좀 뭐랄까.
구령.
우리 함성.
<laughs> 오소간 발사?
함성.
아니, 구호 하니까 되게 이상하다, 구호.
<laughs> 9호 말고 뭐라 그러죠, 이거를?
마무리 멘트인데
멘트? 아무튼 뭐
아무튼 뭐, 예.
이렇게 하게.
저희 한번 외치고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2010부터 자, 하죠.
네.
자, 하나, 둘, 20!
하나, 둘, 셋.
30!
보이는 코리아!
보이는
아, 진짜 어색하다. 이거 진짜 어색해.